찬송가 이백팔십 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천부여 의지옵소서 손 들고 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 장입니다. 이백팔십 장입니다. 천부여 의지옵소서 함께 찬양드립니다.
전부여 의지옵소서 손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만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크신 사랑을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비가 아니면, 긍휼하심이 아니면 우리의 모든 호흡들이 의미가 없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새 힘을 얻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자신의 인생들뿐만이 아니라 내 자신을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을 깨달은 것처럼 이 나라를 위한, 나라에 살아가고 있는 수많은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자들을 향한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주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다니엘 구 장 일 절에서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니엘 구 장 일 절에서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다니엘 구 장 일 절에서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메대 족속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갈대아 나라 왕으로 세움을 받던 첫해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칠십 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니라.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며 자복하여 이르기를 크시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계명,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이시여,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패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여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나사오며 우리가 또 주의 종 선지자들이 주의 이름으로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과 온 국민에게 말씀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여, 공의는 주께로 돌아가고 수치는 우리 얼굴로 돌아옴이 오늘과 같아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거민들과 이스라엘이 가까운 곳에 있는 자들이나 먼 곳에 있는 자들이 다 주께서 쫓아내신 각국에서 수치를 당하였사오니 이는 그들이 주께 죄를 범하였음이니이다. 주여, 수치가 우리에게 돌아오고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에게 돌아온 것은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습니다마는 주 우리 하나님께는 긍휼과 용서하심이 있사오니 이는 우리가 주께 패역하였음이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부탁하여 우리 앞에 세우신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온 이스라엘이 주의 율법을 범하고 치우쳐 가서 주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저주가 우리에게 내렸으되 곧 하나님의 종 모세 율법에 기록된 맹세대로 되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음이니이다. 주께서 큰 재앙을 우리에게 내리사 우리와 및 우리를 재판하던 재판관을 쳐서 하신 말씀을 이루셨사오니 온 천하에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 같은 것이 없나이다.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이 모든 재앙이 이미 우리에게 내렸사오나 우리는 우리의 죄악을 떠나고 주의 진리를 깨달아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얼굴을 기쁘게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재앙을 간직하여 두셨다가 우리에게 내리게 하셨사오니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이 공의로우시나 우리가 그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습니다. 강한 손으로 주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오늘과 같이 명성을 얻으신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여 구하옵나니 주는 주의 공의를 따라 주의 분노를 주의 성 예루살렘 주의 거룩한 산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이는 우리의 죄와 우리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과 주의 백성이 사면에 있는 자들에게 수치를 당함이니이다. 그라온즉 우리 하나님이여, 지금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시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 아멘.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레미야서에 있는 칠십 년 만에 이 재앙이 닥치게 될 것이다, 곧 포로에서 귀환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깨닫게 되고 나서, 아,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역사가 경륜이 어떠한 건지를 아주 크게 깨닫게 되는 거죠. 수많은 환상을 보았고 그 환상의 비밀들을 천사들로부터 깨달은 바 되었던 꿈의 해석자, 환상의 해석자 다니엘이 드디어 무엇을 깨달았는가?
사람들이 못 보던 놀라운 그 꿈의 신비한 해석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았다는 것이 포인트죠. 네. 다른 것들은 다 깨달아도 말씀을 못 깨달으면 하나도 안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이 드디어 이 때에, 자신의 때에 구원의 역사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날들이 얼마 안 되었구나, 이제 다 왔다, 칠십 년이 다 됐다라는 것을 깨닫고 나서 그 다음에 다니엘이 행한 게 뭐죠? 아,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이 아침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말씀에 집중하지 않으면, 말씀에 집중한다는 것은 그 말씀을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깨닫는다는 것이죠. 깨닫는다는 건 그 말씀이 내 가슴에 내려와 가슴에 심겨져서 행동으로 나타난다라는 거죠. 행동으로 나타나지 않는 건 깨닫는 것이 아닙니다. 순종으로 나타나서 자신의 행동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행동으로 바뀌는 거죠. 그렇게 다니엘은 행동으로 나타나는데 그게 무엇으로 나타나느냐? 삼 절부터 아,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그 다음 단어가 결심하고 해요. 결심하고. 기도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뭘 하기로 결심을 했느냐. 이루어지든 이루어지지 아니하든 앞에 환상의 해석들, 또한 사자굴의 그런 경험들, 자기의 세 친구들의 경험들, 거기에 나오는 표현들을 잘 유념하여 보시면 하나님께서 어찌 하시든지, 내 기도를 들어주시든지 아니 들어주시든지 그거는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시고, 나는 무엇을 하느냐? 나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으로 행동을 하겠다라는 거죠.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표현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내가 믿음으로 내 상황에 따라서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가는 거죠. 결심을 하면서 다니엘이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 기도의 내용들을 보니까 아, 십 절에 보시면 핵심은 이런 거죠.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여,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다라는 거죠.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우리를 향하신, 나를 향하신 그 말씀이 무엇인가 귀를 쫑긋하여서 집중하여서 들으려고 하지 않으면 매번 똑같은 말씀을 읽어도 또는 다른 말씀을 읽어도 그 말씀이 그 말씀이죠. 같은 말씀이죠. 십일 절에 이스라엘이 주의 율법을 범하고 치우쳐 가서 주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십사 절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재앙을 간직하여 두셨다가 우리에게 내리게 하셨사오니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이 공의로우시나 우리가 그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며. 물론 다른 표현들도 대부분 다 반복되는 표현들입니다만 우리가 하나님께 범죄하였고 그 표현들이 전부 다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고, 그럼 누구의 목소리를 들었을까요? 자기 자신의 탐욕의 목소리를 들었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유대 어, 바벨론의 포로로 지금 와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회개의 기도를 하고 말씀을 깨닫고 나아간 사람은 다니엘과 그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겠죠. 그 사람들이 결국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각자의 처소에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기도하는데 좀 더 깊이 들어가면 오 절부터 보면은 주어들이 나 다니엘이 기도를 시작하는데 내 하나님께 기도를 하다가 사 절에 오 절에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또 육 절에 우리가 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전체의 그 죄가 마치 자신의 죄인 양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또한 자신의 죄가 분명하는 것을 아는데 우리라는 단어로 해가지고 하나님 저만 잘못한 게 아니고 우리 모두 잘못했잖아요. 내용을 읽어보면 저만 잘못한 게 아니고 우리 조상도 잘못했고 우리도 잘못했죠 라고 해서 자신의 죄를 희석시키려고 우리를 쓰는 게 아니라, 아니라 너도 잘못했고 나도 잘못했지만 그 중에 내가 제일 잘못했고요. 우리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를 볼 때에 하나님의 그 마음이 우리의 전체를 향한 이스라엘을 향한 그 마음이 다니엘에게 부어지니 하나님께서 보실 때 우리가 얼마나 패역한 존재인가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죠. 그 마음이 부어져서 단순히 나만 죄를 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실 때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 이스라엘이 얼마나 패역하게 행동을 했길래 이렇게 바벨론 포로를 일 년도 아니고 이 년도 아니고 칠십여 년을 살까? 동시에 천년 만년 영원히 다른 나라의 노예들이 돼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징계를 받아야 되지만 얼마나 도대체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칠십 년밖에 노예로 살지 않을까? 하나님의 긍휼하심까지, 심판하심과 긍휼하심에 대한 그 마음을 깨달은 거죠. 그래서 우리라는 것을 쓰는 거죠. 우리라고 쓸 때는 그래서 단어를 조심을 해야 됩니다. 내 죄가 있는데 몰래 다른 사람을 야 나도 죄도 범하고 너도 죄인이야, 다 같이 우리 죄인이야, 이런 의미에서 우리를 쓰면 절대 안 되는 것이죠. 십칠 절에 보시면 우리가 다니엘의 그 마음이 함께 가지고 기도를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십칠 절 주를 위하여 중간 부분에 있고요. 십팔 절의 끝부분에 중간 뒷부분에 보겠습니다. 십팔 절 처음부터 다시 볼게요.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그 다음에 우리가 이러이러한 간구를 주님 앞에 하옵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요, 우리가 뭐 털자락 하나라도 하나님 앞에 내세울 수 있어서가 아니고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정부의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라는 고백이죠. 주님의 긍휼만이 오늘 우리를 살게 할 수가 있습니다. 십구 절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줄여서 주여 행하소서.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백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컫는 것이니 주의 거룩하신 이름과 주의 영광을 위하여서 긍휼히 손을 털고 일어나셔서 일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기도죠. 특별히 십구 절에 이 뭐 여러 가지 목사님들의 뭐 해석들이 있고 그렇습니다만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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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삼창의 뭐 근거가 될 수도 있다, 뭐 그렇게 해석하기도 하지만 뭐 굳이 또 안 될 이유도 없죠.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행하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한 가슴이 내 마음 가운데 진정 부어진다면 하나님, 진정 내가 죄인입니다. 이 교회 죄인이 누가 있겠습니까? 내가 죄인입니다. 나도 죄인이고 너도 죄인이니까 다 같이 죄인이야가 아니라 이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너무 슬프고 괴로워서 하나님, 우리 전체를 대신하여서라도 내가 주님 앞에 엎드리지 아니하면 주님의 마음을 그 누가 얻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님 앞에 무엇을 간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향한 일말의 희망이라도 털끝 같은 희망이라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일생을 향한 평생 패역하며 오늘까지 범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며 살아왔지만 오늘 단 하루라도 한 순간만이라도 순종할 수 있으리라는 그 희망을 우리를 위해서 갖고 계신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님의 긍휼을 의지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주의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긍휼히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께서 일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간구하며 나아가는 이 아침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